안녕하세요. 어, 오늘 시간에는 무료로 깨진 동영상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프로그램들을 사용해보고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복구하는 방법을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깨진 동영상, 그리고 정상 동영상. 예를 들면 갤럭시 에스 팔로 찍은 동영상이 깨졌다고 가정했을 때 갤럭시 에스 팔로 찍은 동영상이 필요합니다. 어, 같은 메타데이터 형식의 동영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ffmpeg, 그리고 recover 엠피포라는 프로그램이 하나 필요하고요. 어, 명령어를 칠 메모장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럼 한번 실습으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어, 딱 깨진 동영상이랑, 어, 그리고 깨지지 않은 동영상입니다. 어, 이 깨지지 않은 동영상이 아마 분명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물놀이를 갔다고 칠게요. 물놀이를 가서 잠시, 아, 얘가 적절하지 않네요. 음, 동영상으로 갤럭시 에스 팔로, 에스 팔을 제가 쓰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갤럭시 에스 팔로, 어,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배터리가, 배터리가 다 돼서 영상이 핸드폰, 아니, 핸드폰이 꺼지면서 영상이 같이 꺼진 거죠. 그런 상황에는 영상이 보통 깨지는데요. 어, 중요한 상황에서 영상을 복구하시고 싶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때의 영상이 이 바로 배드, 깨진 영상입니다. 어, 깨진 영상. 저도 실제로 영상을 찍다가 깨져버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깨져버렸습니다. 근데, 어, 복구를 하고 싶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은 검색을 통해 가지고 알아낸 정보이니까 꼭 동영상 복구하셨으면 좋겠고, 모르시는 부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필요했던 준비물들은 제가 링크를 따로 걸어 드릴 거니까 그거 다운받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good이라고 써놨는데, 어, 같은 기종으로 찍은 동영상, 이렇게 설명하면 제일 편하겠네요.
같은, 예를 들면은 같은 캠코더로 찍은 동영상, 그러니까 깨진 영상을 복구하고 싶으면은 그 영상이 어떤 걸로 찍혔는지 아, 아셔야 돼요. 아셔야 되고 그 영상으로 한번 찍고 와야 이 recover 엠피포라는 파일이 그 메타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만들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니까 꼭 같은 기종으로 찍은 동영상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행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command line에서 이 recover 엠피포라는 프로그램을 켜야 돼요. 음, 이렇게 보이시면은 씨엠디를 단, 이 경로에서 씨엠디를 쳐주면 이 경로에서 경로가 들어간 명령어 프롬프트가 켜집니다. 그러면 recover 엠피포 점 이엑스이가 있죠. exe. 그리고 처음에는 음, 이걸 자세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 해야 되나? 좀 자세하고 아, 이 단순하게 이렇게 치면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어, usage 쪽을 보시면은 음, 보시죠? recover 엠피포 명령어를 치고, 어, 같은 기종으로 깨지지 않은 좋은, 어, 영상이죠. 영상을 analyze 명령어를 통해서 칠합니다. 일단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럼 그대로 따라 해볼까요? 정말 쉽죠? 그러면 다시 recover 엠피포 같은 기종으로 깨짐을 찍은 동영상입니다. 이게 좋은 good, good 엠피포겠죠? 아까 전에 갓 치고 탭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로 자동 완성이 되고요. 보시면 analyze를 네 치시면은 이제 이 영상으로 찍었던 거를 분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고요. 벌써 분석이 끝나버렸네요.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어, 어떻게 명령어를 쳐야 될지 나옵니다. 일단은 저는 제가 준비물로 ffmpeg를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링크는 아까 여기 있어요. 음, 그 다운받은 폴더를 이제 ffmpeg랑 recover 엠피포 같은 곳에 넣어야 되고요. 다시 뭐 notepad를 이런 식으로도 킬 수 있어요. 음, 메모장을 켜고요. 명령어 입력해야 되는 거를 여기에 잠시 적어둘게요. 저희는 명령어를 쳐야 되니까요. 음, 그리고 corrupt file, 여기 보이시죠? 깨진 파일이라는 겁니다. 깨진 파일을, 어, 이제 다음과 같은 걸로 recover mp4 깨진 영상, 그리고 나온 파일을 이렇게 치면은, 제가 이런 치는 명령어가, 어, 영상에 따라서 분명히 명령어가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analyze 나오면은, 어, 명령어가 나와요. 그 명령어를 복사해 놓으시고 똑같이 치시면 돼요. 분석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영상 파일 따로, 음성 파일 따로 되는데, 이거를 ffmpeg를 활용해서 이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보면 아까 전에 깨진 영상 보여줬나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지금 깨져 있는 영상이죠. 그리고 다음과 명령을 쳐줍니다. 복사 붙여넣기 하고, 이거는 파일명입니다. 어, 복구 영상이라고 할게요. 엠피포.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영상이랑 음성을 합치게 되는 작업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복구 영상이 나오게 되는 건데요. 음, 한번 틀어볼게요. 틀어보면 이런 식으로 잘 나오죠. 이거는 제가 임시로 깨트린 영상이어서 화면은 안 보이는 상태예요.
회사 다녔으면 틈 남기고 쫓아가보고 이렇게 하다가 와서.
지금. 뭐 이렇게 영상이 복구되었고요. 어, 다른 좋은 툴들도 써봤지만 실질적으로 복구되지 않았던, 복구되지 않았고 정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아낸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가장 강력한 건 무료라는 거고요. 지금 이 프로그램을 만든 회사는 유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하지만 기존에 만들었던 일 점 구이 버전까지는 무료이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영상을 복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어, 정보를 가지고 올 테니까요. 어, 좋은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페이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